좀 경사스러운 소식이 조금 들릴 것 같아요. 기쁜 소식이 조금 많이 들어있어요. 대신 그만큼 돈 나갈 일들이 생길 거거든요. 그러니까 때만 다 생각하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복만신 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최근에 선생님 몸이 많이 계속 안 좋으시네요.
네, 그러게요. <laughs>
안 좋을 때만 이렇게 오는 건지 지금 비염 때문에 목소리가 좀 그렇더라도
네. 맞아요. 콧물이 안 멈춰요. 약 먹어도.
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반기 운세 좀 여쭤보고 있는데 말띠분들 좀 올 한 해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까요?
일단은 말띠는 그 생일달에 의해서 조금 많이 다를 텐데요.
네.
어떤 분들은 좀 이제 상반기에 조금 괜찮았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상반기에 진짜 괜찮다는데 왜 이렇게 죽었지? 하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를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되고요. 하반기에는 그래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숨통은 트이는데 숨통만 트일 뿐이지 뭐 이렇게 되게 크게 뭐 이렇게 횡재를 한다든지 뭐 이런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안정된 상태?
음,
안정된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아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지 뭐 하는 정도? 그래서 자기 만족이 조금 많이 필요하고 자기 컨트롤이 조금 많이 필요할 것 같네요. 그래서 계속 아 좋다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고비를 넘겨가면서 걱정은 하지만 그래도 해결이 되는, 걱정되고 마음고생도 하는데 대신 이제 그거 하는 동안에 또 해결이 되는, 그러니까 해결이 안 되진 않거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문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에 별로 안 좋았던 분들은 하반기에 좀 괜찮을 거고요.
음,
상반기에 좋았던 분들은 하반기에 가면서 조금 수그러들 거예요, 그게.
음,
그래서 하반기에 요 이제 몇 달 안 남았잖아요.
그쵸.
좋았던 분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고, 상반기 안 좋았던 분들은 이제 조금 숨통이 트일 거니까 조금 마음을 놓는 게 좋고. 12살 갑오생 보면은 아직 어린데도 조금 이렇게 약간 철든 말들을 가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조금 깊다는 소리거든요.
음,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워낙 밖에 나가서 대외 활동하거나 교류하거나 집에 있더라도 휴대폰으로 친구들하고 교류하거나 이런 걸 워낙 좋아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걸로 또 스트레스를 풀고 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부모님께서 조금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제재를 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거예요. 그러면 또 그 청개구리 신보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 하반기에는 별 큰 그게 없고요.
음,
그냥 쏘쏘하게 넘어갈 겁니다.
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20대 보면은 임오생들이죠.
네.
임오생 상반기에 굉장히 안 좋았을 거거든요. 굉장히 안 좋았을 건데 요 반짝 몇 달 사이에 한두 달 정도 좀 괜찮았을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조금 이제 괜찮았다 안 괜찮았다를 좀 반복을 하면서 한두 달을 괜찮았으면 또 한두 달 안 좋고, 한두 달 또 괜찮았으면 또 한두 달 안 좋고, 이렇게 지금 계속 로테이션 될 거거든요.
음.
올해 끝날 때까지. 제가 얘기하는 건 음력 기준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음력 지금 7월이기 때문에 7월까지는 또 괜찮았다가 8월 달 또 조금 안 좋았다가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될 거예요. 근데 반복되는 동안 뭐 안 좋을 동안 우리가 흉액이 오잖아요. 그래서 수가 사나우면 학교를 그만둔다든지 뭐 과를 뭐 이거 바꿔야 된다든지 이런 이동 변동수가 조금 들어오거든요.
음.
근데 이동 변동을 너무 쉽게 하시면 조금 후회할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심사숙고해서 좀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남자아이들 만약에 군대가 있는 아이들은 조금 다치는 수가 들어있어요.
음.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생명에 지장이 있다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크게 이제 부모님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다치는 정도, 병원에 조금 다니면 괜찮은 정도, 요 정도이거든요.
음.
그래도 사고수는 사고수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네네.
그렇게 해서 지나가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문서 잡는 아이들은 문서를 좀 안 잡는 게 좋아요. 내년 좀 완전 하반기로 넘어가든지 내년 운기 탔을 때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6살 경오생이죠. 36살 경오생 좀 경사스러운 소식이 조금 들릴 것 같아요. 결혼을 안 하신 분들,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을 할 대상을 만난다든지 날짜를 잡게 된다든지 오래된 연인이랑, 또는 결혼하신 분들은 또 그 가족이 늘어나는 그런 게 조금 보이네요.
네. 음.
그래서 경오생 분들 좀 기쁜 소식이 조금 많이 들어있어요.
네.
대신 그만큼 돈 나갈 일들이 생길 거거든요. 그러니까 때만 다 생각하고 밥 사야 되실 분들이 있으면 빨리빨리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laughs> 그걸로 땜하고 넘어가시면 크게 이제 돈을 잃을 일은 없고, 혹시 경오생 분들 중에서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거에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너무 공격적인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조금이라도 조금 상승을 하더라도 안정적인 거, 요런 거에 조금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 왜냐하면 금전의 낙출이 지금 하반기에 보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거를 하게 되면 조금 낙출이 크게 있을 수 있어요. 금전을 크게 잃을 수 있습니다. 완전 하반기 들어가서 내년 운기를 타게 되면 음력 11월, 12월 되면은 내년 운기를 타잖아요.
네.
그 내년 운기 탔을 때는 또 이제 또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안정세에 들었다가.
음.
48살 무오생이네요. 이제, 고생 많았어요. <laughs> 나는 올해 좋다 그랬는데 왜 이렇게 안 좋아? 막 이랬던 분도 굉장히 많았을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가정을 이루고 가정에 이제 좀 충실한 분들은 그 안에서 또 좋은 소식도 있을 거고 나쁜 소식도 이제 번갈아 가면서 계속 있었을 거고 안정세에 들어왔었는데, 이제 미혼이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조금 누구를 만난다든지 인연의 운기가 조금 열린다든지 이런 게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누군가를 이제 좀 정리를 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이제 시기에 접어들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조금 계획을 크게 수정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고 뭔가 묵은 인연을 정리를 하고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되고, 또 묵은 것들을 이렇게 정리하고 뭔가 이렇게 예전에 했던 것들을 다시 다시 이제 또 하게 되는, 그러니까는 옛날에 했던 거를 다시 하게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잘 생각해 보시고 이제 아, 이거는 그때는 괜찮았지라고 하는 거는 하셔도 되는데 그때 안 좋았으면 지금도 안 좋거든요. 묵은 거를 갖고 오더라도.
음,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그러니까 예전에 안 좋았던 것들은 빨리 털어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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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를 별로 이렇게 썩 좋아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48살의 그 무오생분들의 여자분들은 건강이 조금 악화세에 들어가거든요.
네네.
하반기에. 그래서 조금 시름시름 할 거예요. 근데 그거는 뭐 큰 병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운기 자체상 내가 조금 아파야 되는 운기, 좀 감기를 뭘 달고 살아야 되는 거, 또는 갱년기, 우울증 뭐 이런 것들 있죠.
음,
꾸준히 해야 되는 거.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큰 병이 생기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나 왜 이렇게 힘들지? 뭐가 하기 싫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본인 생각으로 조금 이겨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면 하반기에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 막혔던 분들도 이제 조금 풀린 온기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하반기가 훨씬 상반기보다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기대를 해보시는 게 좋고, 문서 상반기에 잡았던 분들은 그 문서대로 조금 계속 불려갈 거거든요. 그래서 문서 이동 변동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미 하셨던 분들은. 그래서 이미 이제서야 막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은 음력 7월이 지나고 추석 때, 추석 전후로 요때 이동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네.
너무 빨리 하거나 너무 늦게 하시게 되면 기회를 조금 잃게 되는 수가 들어와 있거든요. 간 60의 병오생분들 몸이 조금 아팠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네.
그래서 시름시름 앓다거나 뭔가 속상한 일이 엄청 크게, 몸은 괜찮은데 마음이 조금 속상한 일이 크게 있었다거나 이런 분들 많을 거거든요.
음,
근데 이런 분들도 이제 하반기 들어서 조금씩 조금씩 요만큼씩이라도 좀 괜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음이 안정이 되고 붕 떴던 기운들이 조금 가라앉거든요.
네.
대신 이제 몸이 조금 이제 지병이 올해 이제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는 그 지병 때문에 좀 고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지금 점검한다는 차원에서 내년을 위해서 빨리빨리 검진 안 하셨던 분들 검진하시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짚고 넘어가 보시는 게 좋을 거고, 보험이나 뭐 이런 거 준비 안 되신 분들도 빨리빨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내년을 위해서.
네네.
그리고 하반기에 뭔가 일륜지 대사를 치르시는 분들은 조금 근심이 조금 많이 따라요.
음,
일제사 때문에.
음, 음,
자손의 결혼식이라든지 출산이라든지 요거 때문에 근심이 좀 따를 수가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72세 갑오생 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올해 워낙 괜찮은 해였기 때문에 집안에 뭔가 이렇게 인구가 줄기도 하고 늘기도 하고 주는 수도 들어있고 느는 수도 들어있고 이렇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내 손자를 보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인연이 없던 사람들은 갑자기 인연이 생겨서 죽을 때까지 옆에 있을 인연을 생긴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았을 거예요.
음,
그리고 문서나 뭐 우연치 않게 뭐 주식이나 투자해놨던 것들이 상승세에 들어서 조금 깊은 소식들이 있었을 겁니다.
네.
하반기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대신 평지낙마수라는 게 들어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넘어지는 거, 위에서 물건 떨어지는 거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네네.
하반기에는. 근데 그거 때문에 조금 다치는 수가 들어있어요.
음.
그거만 조심하시고 넘어가시면 뭐 다른 거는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